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농사TV입니다.
네, 저희 이제 마늘 수확해서요.
네.
이제 마늘 건조기로 들어갑니다.
네.
근데 마늘 건조기가 저희가 만들었어요.
네.
아니, 정확하게 우리 신랑하고요, 우리 아버님하고요.
네.
네, <laughs> 같이 만들었어요. 이제 그거 소개해 드릴게요. 자, 빨리 가서 설명하세요.
이거 마늘 건조하는데 건조장.
응? 마늘을요, 건조장. 옛날에는 이렇게 그 마늘 대라 그러나 왜 위에 붙어 있는 줄기를 안 자르고 이렇게 엮어서 기둥기둥에 이렇게 막 걸었잖아요.
네. 네. 예.
그런데 이제 요즘은 그렇게 안 하고 이렇게 마늘을 수확을 하면 이렇게 다 땁니다요. 이렇게 가위질로.
네. 예.
요게 3cm.
예.
그래서 한 달 정도 건조를 하는데 요렇게 다 따서 건조하는 건조장이 필요하겠죠.
네. 그쵸.
네, 그래서 우리가 그 건조기를 만들었습니다. 요거는요, 가로가 얼마입니까?
6m?
가로가 6m입니다. 잠깐만요. 비켜봐요. 이거 보여드릴게요. 여기에서 여기 저쪽 끝에서 저쪽 끝까지 가로가 6m.
6m?
네, 이거를 세로라 그러지?
네.
세로는 몇 미터예요?
세로는 2m 50!
세로는 2m 50. 자, 높이는요? 높이는 2m 30입니다. 그러면 가로 6m, 세로 2m 50, 높이 2m 30. 요 크기면요, 2000평용이에요.
그래요, 맞아요.
네, 그리고 우리는 작업장에, 우리 비닐하우스 작업장에다가 이렇게 제작을 했어요.
그래요, 맞아요.
네, 네. 그리고 요거는
네.
판넬이고요. 요
밑에, 몸팔 밑에 이래갖고 튼튼하게.
밑에는 저렇게 요 바람이 송송 나와요.
네.
그래서 요 보여드리면요, 여기 요런 판을 팔지요.
네. 네.
네, 요런 판을 팔아서 밑에다가 이렇게 딱딱 이어서 맞춰 놓은 겁니다.
네.
이어서 맞춰 놓고 저 뒤에 여기 구멍,
펜이 돌아가요.
여기 구멍에 저 뒤에 팬을 넣어놨어요.
네.
그래서 우리가 스위치를 넣으면 여기에서 바람이 나와요.
여기에. 네.
바람, 여기 하나, 또 저쪽에 하나.
두 개가 있어요. 여기 하나하고, 저쪽에 하나. 저쪽에.
저쪽에 지금 막혀 있죠.
표시해야 되나?
지금 이거 설명한다고 우리가 여기를 이렇게 뜯어 놓은 거예요.
예, 빼놨어요.
그러면 요 밑에서 바람이 생생 나오면 요 위에다가 우리가 마늘을 막 다 재잖아요.
네. 그쵸.
재면 바람을 훅 불어 가지고 마늘이 한 달 동안 말라지는 겁니다.
일단 조립 다시 할게요.
네.
자, 다 됐습니다.
네.
이렇게 하면 요 위에다가 마늘을 재는 겁니다.
마늘을 얹어놓고 바람을 불 거예요.
그리고 바람을 불고, 아니 잠깐만, 여기 문짝은
한번 틀어볼까요? 네.
아이고, 이거
문자 막는 것도 보이잖아요.
문짝 막는 거 한 개만 보여드려 봐요.
한 개만 보여줘요.
네, 저 문짝을요, 마늘이
예. 마늘이 이 정도 쌓이면 이제 흘러내릴 거잖아요. 그죠?
네, 앞으로 후루룩 흘러내리니까요.
그러니까, 문짝을,
그때마다 요 문짝을 앞에 한 칸씩 막는 겁니다. 여기 보세요. 여기 이음새가 있거든요.
이게 오른쪽 원 맞죠?
네, 여기 이음새가 있거든요. 그래서
여기서 들어가고,
여기 요렇게 끼워서 요쪽에 하고 요렇게 맞춰.
이렇게 끼워서,
네.
이렇게, 이런 식으로.
네. 다 이렇게 끼워 놓는 거예요.
한 개 더 할까요?
그러면 여기 마늘이 이만큼 찼을 때 일로 안 흘러내죠. 또 이만큼 이상 올라가면 또 두 개째 문을 요렇게 이음새로 끼우고
이거 바꿔 나가야 돼.
끼워서 이렇게. 네. 그러면 이제 마늘이, 아니 그만해 그만해.
또 한 개 더 할게요. 아니, 할 거예요.
<laughs> 마늘이 여기 막 찰 때마다 이 문 높이가요, 자꾸 자꾸 이렇게 높이 올라가는 거죠. 우리는 4개 해놨네요.
들어가서, 이렇게 딱 집어넣고,
네. 네. 다시 한번 설명해 봐요. 자, 여기 걸리는 게 여기는 홈이라서 두 개가 같죠?
같아요.
그리고 홈에 딱 끼우는 거예요, 문을.
그러면은,
그런데 이쪽에는요, 여기는 짧고 이 뒤에가 더 크게 나와가지고 문을, 예, 딱 당겨가지고 뒤로 미는 거예요.
이제, 빼볼게요, 다시. 면이 다 빠지고 있어요. 빼볼게요. 이래갖고, 앞으로 밀면은 나오잖아요.
앞으로, 예, 밀어가지고 이렇게 빼고 넣을 때는 또 반대로 넣고 그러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 있는 트럭에 있는 마늘을 여기 다 부었다 생각을 하고 오늘 일을 마무리하고요. 이제 집에 갈 때는 팬을 우리가 틀어놓고 갑니다.
계속 틀줘야죠.
계속 틀죠. 지금부터 한 달 동안은 계속 틀어요. 그리고 장마철이다 그러면 저기 열선까지 넣어가지고 따뜻한 바람 나오도록 해서 그렇게도 말립니다. 그런데 우리가 지금까지는 그렇게 장마철이 안 걸려가지고 바람만 내 송풍으로만 마늘을 말렸습니다.
네. 네.
그쵸?
네.
자, 그러면 팬 돌리는 거 다 넣었다 치고, 마늘 다 넣었다 치고 송풍, 예, 송풍 틀어보세요.
네, 돌려볼까요?
올라오는 거 보여요?
네네, 여기 보면 먼지가 막 바람이 부니까 밑에서 저 막 일렁일렁 거리죠.
가까이 가봐요.
저 지금 보시면요, 여기 휴지가 막 흘렁흘렁 거리지요. 이게 밑에서 바람이 계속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겁니다. 이렇게 해서 한 달 동안 저희가 마늘을 건조를 합니다.
네. 네.
네, 올해도
여름에 여기서 자면 시원해요. 누워서 자면.
그래?
바람이 막 숭숭 올라오는데 시원하지.
아. <laughs> 올해 마늘이 풍년이래요.
<laughs>
많이 드세요.
네.
네.
구독과 좋아요는 저희를 힘나게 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